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담양군 수북면 황금리 아름다운 마을에 토지가 나와서 소식해 들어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 토지인데요. 모양은 약간 정사각형 형태, 앞으로는 아스팔트 도로가 접해 있고요. 뒤쪽으로는 영산강이 흐르는 그런 토지입니다. 황금리 마을 제 오른쪽 편에 빠져 있고요. 주변에는 한옥 하나, 그 다음에 두리농원, 농촌 체험학습장이죠. 두리농원이고 이쪽으로는 황금역 들판입니다. 저 멀리는 수북면 소재지가 있고요. 오른쪽 편은 봉산면 소재지입니다. 저 흐르는 강은 영산강이고요. 영산강 지류에 붙어있는 황금리, 아름다운 마을로 선정된 그런 동네입니다. 지금 보시는 저 한옥은 중앙에 마당을 중심으로 뱅글로 한옥이 있는데요. 저기는 대단히 농촌 체험학습장 두리농원입니다. 두리농원이 있는 그 마을 황금리, 제 오른쪽 편 빠져있는 토지입니다. 보시는 전경은 황금리 마을 전경이고요. 앞으로는 영산강입니다. 주변에는 간간히 한옥이 보이고요. 한옥 바로 옆에 있는 토지, 저 토지입니다. 왼쪽 편은 한옥이 있고 앞으로는 신축된 전원주택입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저 창고는 농기계 보관 창고고요. 오른쪽은 소나무밭입니다. 모양은 정사각형이고요. 앞으로 가시면 영산강 제방인데요. 영산강 제방을 또 가시면 북구 용전동이 나옵니다. 용전동에서 그리 멀지 않은 그런 동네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개발 제한구역이 아닌 자연녹지입니다. 영산강 지류를 따라 약간 타원 형태로 형성되어 있는 동네인데요. 아름다운 마을로 선정된 그런 마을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 토지입니다. 주변은 민가가 한옥 하나, 그 다음에 신축된 전원주택 이밖에 없고요. 아직은 민가가 많이 형성되지 않은 그런 약간 동네 외곽으로 빠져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영산강 쪽에서 봤을 때의 모습인데요. 영산강과 거리는 약 백여 미터로 물을 항상 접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본 토지도 약간 성토를 해서 건축한다면 아주 좋은 전주택이 나올 그런 모양입니다. 앞에 전주택 하나하고 왼쪽에 농기계 보관 창고, 오른쪽에 한옥으로 예쁘게 지은 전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모양은 정사각형이고요. 해당 토지의 평수는 이백사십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건축이 가능한 자연녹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담양군 수북면 황금리 토지 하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